어떤 예산 심의 절차상 문제, 또 야당의 반대 문제, 정부의 입장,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제 주장을 접고,
마지막 질문 답변 이후에 후보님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협조 바랍니다. 제이티비씨 황 기자님 질문해 주십시오.
전국민 재난지원금 고집 않겠다고 입장 밝히셨는데 최근까지도 강하게 필요성 이제 주장을 하셨는데.
전국민 재난지원금 문제는 저는 지금도 전 국민에게 지급하되 소상공인을 위한 일종의 소비 쿠폰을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중 재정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저의 설득력 부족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요인들도 있을 텐데, 어떤 예산 심의 절차상 문제, 또 야당의 반대 문제, 정부의 입장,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오히려 신속하게 지원해야 된다는 이, 이 대의가 전국민 재난지원금 때문에 훼손될 수도 있겠다는 우려가 됐습니다. 네, 저는 전국민 소비 쿠폰 지원 방식이든 아니면 소상공인 또는 뭐 피해 업종에 대한 선별 현금 지원이든 또는 손실 보상이든 어떤 형식이든 간에 신속하고 과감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지원 대상이나 방식 때문에 지원 자체가 지연되는 것을 저는 바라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주장 때문에 선별적인 또는 뭐 제외된 업종에 대한 또는 추가의 지원이 지연되지 않도록 제 주장을 접고 정부와 야당 그리고 당이 신속하고 또 과감하고 폭넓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맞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더구나 초과세수가 십구조 원씩이나 발생했다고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검토한 것 이상으로 우리 피해받는 소상공인과 또는 골목상권 그리고 피해 업종 여러분들이 최저 보상 한도도 좀 올리고 지원받는 보상액 또는 지원액도 좀 올려서 지금 코로나 국면에서 입은 엄청난 피해에 좀 일부라도 신속하게 보전받을 수 있기를 제가 요청드린 것입니다.